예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신 것을 인정하는 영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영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진리의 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진리의 영에 반대되는 것을 미혹의 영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미혹의 영, 이것을 잘 우리가 구분하면서 먼저 요한일서 4장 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진리의 영, 세
가지 특징을 말씀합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속하는 사람, 진리의 영의 첫 번째 특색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을 아는 사람. 이러한 특징을 소유한 백성을 일컬어 진리의 영의 사람이다. 우리가 요한일서가 기록되던 그 시대에 영지주의라고 하는 잘못된 신앙이 교회를 흔들 때 온전한 신앙은 하나님의 영과 더불어서 진리의 영으로 무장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게 됩니다. 우리가 문화의 전통을 종교의 배경을 가지고 설명하면 첫째는 샤머니즘입니다. 샤머니즘이 오랜 동안 한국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불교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유교가 들어왔고, 그리고 기독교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우리의 그 문화의 그 배경에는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끈질기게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의식하지를 못합니다. 예를 들면 불교의 스님들이 세상을 떠나면 다비식을 합니다. 그 다비식을 하는 목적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모든 것이 아무것도 없다, 허라고 하는 것을 깨우친 사례입니다. 그런데 다비식을 하고 나면 스님들이 뭘 찾아냅니까? 그 잿더미 속에서 사리를 들춰냅니다. 사리가 몇 개 나왔느냐? 그래서 사리가 많이 나오면 아, 수행이 깊었던 사람이다. 또 부처님의 사리는 진사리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어디에서 유래가 되느냐? 그게 샤머니즘의 영향에 의한 겁니다. 그 유교는 어떻습니까? 유교는 제사를 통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제사를 왜 드립니까? 제사를 드리지 않으면 조상신이 이 땅에 남아있는 자손들, 후손들을 해코지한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해코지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의 목적은 부모님이 생존해 있을 때에 부모님께 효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세상에 계시지 않지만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깨우치는 게 제사입니다. 근데 제사가 샤머니즘의 영향을 받아서 제사를 드리면 복을 받고 드리지 않으면 조상 귀신이 찾아와서 후손들을 해코지한다. 그게 다 샤머니즘의 영향입니다. 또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제사는 아니지만은 돌아가신 다음에 추도 예배를 드립니다. 그게 다 샤머니즘의 영향에 지금 우리가 갇혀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린 분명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바르게 구분해야 합니다. 늘 해오던 것이기 때문에 그저 아무런 생각 없이 남들이 하니까 따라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요한일서를 읽으면서 과연 진리의 영, 내일은 미혹의 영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나누기로 하고, 그러면 진리의 영은 어떤 영이냐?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의 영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겁니다. 어디로부터? 샤머니즘으로부터, 불교로부터, 유교로부터, 그런 것에서 완전히 자유함을, 그 자유함을 누리기 위해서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는데, 십자가가 고통 같고 괴로운 것 같지만은 그것을 짊어짐으로 우리가 참 자유를 얻게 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진리를 알아야 된다. 예? 진리를 체험하지 않으면, 진리를 경험하지 않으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지 않으면 우리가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고 하는 것. 그래서 그 자유를 사도 바울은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신다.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겁니다. 어떤 전통이나 문화나 어떤 민족의 배경에 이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이끌어가는 진리의 성령. 그래서 그 진리의 성령을 바르게 누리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어떤 말씀으로 권면합니까? 갈라디아서 5장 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느냐? 자유를 주시기 위한 것이다. 그런데 그 자유를 주셨는데도 왜 자꾸 종의 멍에를 매려고 하느냐? 제사를 드려야 돼, 추도 예배를 드려야 돼, 추도 예배 드려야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성 감옥에 5년 7개월 동안 갇혀있던 이승만 박사가 그 한성 감옥에서 터득한 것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 그래서 이 자유를 근거로 해서 그가 미국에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돌아와서 자유대한민국을 세울 때에 그 자유대한민국은 헌법의 정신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강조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세 가지 자유를 내포합니다. 첫째는 정치적 자유, 두 번째는 양심적 자유, 그리고 세 번째가 영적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입국론 그러면 모든 국민들을 기독교로 국교로 해서 기독교인 만드는 것, 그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기독교 입국론이라고 주창한 것은 미국이라고 하는 이 정치제도, 미국을 모델로 해서 미국처럼 이 한국의 이 문명, 한국의 이 전통 문화, 샤머니즘, 불교, 유교, 여기에서 벗어나서 문명을 개화해서 부강한 나라를 만들자. 그것이 기독교 입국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기독교 입국론을 이루기 위해서 정치적인 자유가 있어야 된다. 이거를 다른 말로 사회적 자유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지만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 사회에 합당한 시민의 삶을, 시민의 자격을, 시민의 자유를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언론과 출판과 집회와 결사의 자유, 그리고 사유재산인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양심의 자유입니다. 이 양심의 자유는 모든 사람들이 도덕 법칙에 순응해야 한다고 하는 것. 법이 통제하기 전에 도덕 법칙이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영적 자유. 이 영적 자유가 소극적으로는 사탄 마귀의 권세에서 벗어나는 것이지만은 이것을 좀 더 적극적으로 펼쳐나가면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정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근자에 잘못된 정치 이념이 북한의 정치 제도를 따라갑니다. 자유민주주의인데 거기에 자유인민민주주의, 인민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을 혼돈하는 것, 뭐 인민민주주의나 자유민주주의나 다 똑같은 자유민주주의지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 자유민주주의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자유, 이것은 죄에서 자유, 이건 소극적인 겁니다.
더 분명한 것은 적극적으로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어떤 성령? 진리의 영에. 그래서 하나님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다. 성령으로 오셔서 성령의 삶을 사셨고 성령의 삶을 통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는 것 같지만은 반드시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 보좌에 오르시게 되고 그 모습이 다시 우리에게 오실 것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강조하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무엇을 기도하느냐? 시편 85편 11절입니다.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진리가 뭡니까? 진리의 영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진실되게 살면 그 진리가 땅에서 솟아납니다. 그래야만 의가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이 너무 갑자기 잘 살게 됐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지 못한다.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진리를 바르게 세우면 의는 하늘로부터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보다 더 잘 사는 싱가포르에 가면 싱가포르의 교회들은 놀라운 부흥을 합니다. 한국보다 몇 배나 더 잘 사는 나라에서. 왜 그럴까요? 싱가포르 교회가 가르치는 것은 사람의 목적이 뭐냐? 사람은 이 땅에서 어떻게 세워져야 되느냐? 그게 목적입니다. 근데 우리는 샤머니즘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예수 믿으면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잘 살아야 된다, 잘 사는 것밖에 몰랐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것을 분명 회개하고 다시 한번 진리가 땅에서 솟아나는, 그러면 의는 하늘에서 저절로 우리에게 덮여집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우리 기도가 진리로 무장한 거룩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정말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새롭게 거듭나면 어떻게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빛이 되면 이제까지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부흥과 성장, 반드시 하나님은 의인은 하늘에서 내려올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무장하는 일에 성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거울 앞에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비춰보게 하시고 우리의 온 몸과 우리의 삶에 얼룩진 것 온전히 제거해버리고 진리로 무장한 거룩한 백성이 되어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부흥과 성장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다시 한번 하나님 편에 세워 주시옵소서. 진리의 성령이여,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를 세우셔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역사 드러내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가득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